마가복음 9장 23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권투 선수 중에 유명한 사람 중에 하나가 타이슨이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뭐 혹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타이슨이라는 선수의 별명이 핵주먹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센지 한 방 맞으면 그대로 그냥 KO가 되는 일이 아주 많았습니다. 전성기인 1990년대 보면 37전 전승이고요, 33 KO승이에요. 37번 싸워서 전체를 이기는데 초반기 전성기 때 근데 33번이 KO승입니다. 그것도 오래 안 가요. 1회, 2회. 그래서 아주 짧은 그 초반기에 상대방을 눕혀서 전승 KO를 하는 놀라운 사람이 있었습니다. 물론 저 후에 좀 나이가 먹고 뭐 오르락 내리락 이런 것이 뭐 당연히 있었지만 하여튼 타이슨 하면은 핵주먹이라는 것으로 유명한 권투 선수가 있습니다. 그분이 살던 아주 큰 저택이 있는데 외신에 의하면은 그곳이 이제 교회로 얼마 전에 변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Living Word Sanctuary 교회라는 것으로 이제 그 교회에서 사게 됐는데, 물론 뭐 여러 사람 거쳐갔지만 100만 불 이상 되는 아주 큰 집이었는데 그 교회에서 뭐 이런저런 소유권 뭐 법정 문제들이 있어서 5만 불 아주 헐값으로 합법적으로 교회에서 사게 되는 일이 있어서 그 교회 목사님과 교인들이 큰 은혜다, 기적이다, 그런 외신을 얼마 전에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요즘은 뭐 복싱 거의 볼 기회가 없습니다만, 복싱은 크게 두 가지죠. 잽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가볍게 가볍게 상대방을 치는 잽이 있고, 또 결정적인 KO 펀치가 있어서 또 승리하기도 합니다. 유명한 권투 선수들은 잽을 많이 넣어야 되지만 중요한 것은 결정적인 한 방, KO 펀치가 있어야지 어떤 선수로 또 롱런할 수 있고 유명한 선수가 될 수 있지요. 어쩌면은 우리 인생도 그렇고 우리 신앙도 그렇고 기도도 그런 줄 압니다. 잽이 많이 필요해요. 조그만 것 조그만 것 그런 것 계속 필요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는 결정적인 어떤 KO 펀치 같은 한 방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수님 12 제자들 중에 이제 9 제자가 밤새도록 이 귀신 들린 아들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절절매고 있었죠. 나중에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서기관과 많은 사람들과 9 제자 사이에 변론이 일어나고 논쟁이 일어납니다. 만약 이 9 제자가 이 귀신을 쫓아냈다면 변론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딱 뭐 났으니까, 고쳐졌으니까 이거저거 이야기할 필요가 없지요. 그런데 고치지를 못하니까 뭐 된다 안 된다, 어제 됐는데 오늘 안 되는 거야 라는 이런 수많은 불필요한 변론들이 제자들과 사람들 사이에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곤혹스러워할 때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기도하시고 내려오십니다. 이 모습을 보고 9 제자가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휴 하고 아마 좀 안도의 한숨을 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이제 우리가 못한 것 예수님 오셨으니까 예수님이 해결해 주시리라, 그런 기대감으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묻기를 어떻게 된 것이냐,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라고 물으시자 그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그랬습니다. 귀신 들려서 물에도 들어가고 불에도 뛰어들고 별의별 일이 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치지 못해서 너무나 답답합니다. 또 예수님의 9 제자도 고치지를 못했습니다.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좀 고쳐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처럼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시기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믿음을 요청하실 때 이 아버지가 내가 믿나이다, 내 믿음 적은 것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그리고 믿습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할 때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고쳐 주시게 되죠.
예수님 많은 사람 몰려오는 것을 보시고 그 귀신에게 명하기를 더러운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이 아이에게서 나가라, 다시는 들어오지 마라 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자 이 아이에게서 귀신이 나가게 되고 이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보였지만 결국은 고쳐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놀라운 장면을 보고 사람들도 놀라고 이 아버지도 놀라고 변론하던 반대쪽에 있던 사람들도 놀라고 이 아홉 제자도 놀라고 변화산에 올라갔던 세 제자도 놀라고 하여튼 주변의 모든 사람이 이 일을 보고 놀라게 됩니다. 이제 일이 다 정리가 되고 사람들도 가고 이 아버지도 아들도 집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예수님과 12 제자들이 한 집에 이제 머무시게 되죠. 먼저 식사도 하시고 또 쉬시기도 할 겸 한 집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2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제 사람들이 다 떠나고 예수님과 12 제자만 있는 그 자리에서 이 아홉 제자 중에 누군가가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묻습니다. 상당히 제자들이 머쓱하기도 하고 좀 예수님 앞에 부끄럽기도 하고 정말 궁금하기도 하고, 우리는 왜 안 됐지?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지? 라는 그런 어떤 정말 심각한 고민이, 그런 질문이 제자들에게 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 있을 때, 자기들만 있을 때 조용히, 호기롭게 물은 게 아니에요. 조용히 조심스럽게 작은 목소리로 주님, 어떻게 예수님은 하셨는데 왜 우리는 왜 안 됐죠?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라고 예수님에게 이 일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답이 29절이죠. 읽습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 뭐 다른 말씀 안 하세요. 딱 한마디 하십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다른 어떤 것으로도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이런 문제 해결 안 된다. 오직 기도만으로 해결된다라고 분명하게 예수님 말씀합니다. 지금 제자들은 그 실상을 잘 몰라요. 어떤 방법의 문제인지 또 뭐 다른 문제인지 뭐 다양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 아주 명쾌하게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은 기도의 문제다. 곧 영적 전쟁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에게 질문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에는 심각한 고민이 있었을 겁니다. 정말 깊은 궁금증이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은 되시는데 왜 나는 안 되지? 근데 그런 정말 깊은 고민이 제자들에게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비슷한 질문들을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 보시면은 수많은 선배들의 간증이 참 많잖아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윗, 수많은 사람들의 수많은 간증들, 기적들이 있고 실패도 있지만 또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또 이제 우리가 어떤 다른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정말 예수님 잘 믿고 인생에 그 곤궁할 때 기도하다 하나님의 은혜로 병이 낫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고 또 자녀 문제가 해결이 되고 또 이런 은혜 저런 은혜를 체험하는 것들이 참 간증 가운데 많이 있는데 그 사람이 정말 됐거든요. 됐으니까 간증하는 거죠. 근데 왜 나는 안 되지? 또 성경 속에 베드로도 되고 다윗도 되고 모세도 되고 누구도 되고 누구도 됐는데 왜 나는 안 되는 거야? 라는 어떤 그런 불편한 마음, 답답함, 그런 깊은 고민이 우리에게 문득문득 솔직히 들 때가 있거든요. 이거는 여러분도 계시겠지만 저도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거든요. 성경 읽다 보면 어제도 지금 저희들 성경 일독할 때 사사기 지금 읽고 있는데요. 사사기 보면은 하나님이 기드온 쓰시는 게 어제 말씀이었거든요. 기드온 되게 겁쟁이거든요. 보면 성경에 보면요. 근데 하나님이 기적 구할 때 양털에 이슬 있다가 또 양털에 이슬 없다가 300명으로 수많은 미디안 군을 또 이기는 그런 일도 일어나고 정말 기적을 엄청 많이 체험하는 그런 분으로 기드온을 소개하지 않습니까? 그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근데 기드온은 되는데 왜 나는 안 되나? 이런 고민이 저도 있고 성경을 진지하게 읽는 우리 모두에게는 성경 읽을 때마다 그런 고민이 있는 거죠. 정말 성경 속에 이 사람도 되고 저 사람도 됐는데 왜 나는 안 되는 거야? 또 하나님 성경에 이런 약속하시고 저런 약속하시고 수많은 약속하셨는데 왜 이 사람은 되는데 왜 난 안 되는 거야? 라는 어떤 그런 답답함이, 안타까움이 종종 제 속에 있고요. 또 여러분 속에 있고 또 새벽기도 이 말씀을 또 블로그 통해 듣는 우리 교인 중에도 그런 고민이 심각하게 있는 분들이 계실 줄로 압니다. 지금 제자들이 그런 고민이 빠져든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되셨단 말이죠. 근데 자기를 안 됐단 말이죠. 이게 왜야? 이게 뭐 때문이지란 깊은 고민 가운데 이 제자들이 빠져들면서 자기들끼리 있을 때 조용한 자리에서 예수님께 조용히 질문하기를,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그 귀신들을 능히 쫓아내셨습니까? 근데 왜 우리는 안 되는 겁니까? 라고 예수님에게 정말 심각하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답이 무엇입니까? 다른 말씀 예수님 안 하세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해결되지 않는다. 기도하라고 강력하게 권면하십니다. 제자들이 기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기도하는 사람이죠. 예수님이 기도 훈련을 엄청나게 시키시거든요. 그죠? 뭐 일부러 산에도 데리고 가시고 또 기도하자 뭐 이런저런 것을 예수님이 본도 보이시고 기도 훈련 하자 뭐 시간 중에서 하시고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예수님 말씀하기를 아직까지 제자들에게 기도가 부족하다. 더 큰 기도, 더 믿음의 기도, 더 깊은 기도를 요청하시면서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시행하리라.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100% 믿는 거죠. 또 환경이 어떻든 내 생각이 어떻든 내 경험이 어떻든 간에 그거는 차치하고 좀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뭔가를 해결해 주신다. 이 분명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하게 되고, 또 그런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능력으로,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해결해 주심 우리는 믿습니다. 저도 기도응답 받은 것 많습니다. 여러분도 기도응답 받은 것 많으실 거예요. 또 기도응답 안 받은 것으로 여겨지는 것도 많이 있을 겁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기도 중에 있는 ing형도 많이 저도 있습니다. 성경 분명히 말씀하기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신다. 또 응답하신다. 예수님도 말씀하기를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 라고 분명하게 기도에 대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생애 중요한 사건마다 보시면은 예수님이 정말 깊이 기도하셨어요. 공생애 시작하시면서 40일간 광야에서 금식기도 하셨습니다. 12제자 선택하실 때 밤새워 기도하시고 12제자를 부르시죠. 또 변화산에도 기도하러 올라가셨죠. 겟세마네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에도 겟세마네에서 아주 뜨겁게 기도를 하셨고, 또 십자가 달려 운명하시면서까지도 마지막에도 기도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봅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깊은 신앙의 비밀, 영적인 비밀 중에 하나는 기도의 비밀, 기도의 능력을 가르쳐주고 싶으셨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한 문제를 놓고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시면서 제자들이 질문할 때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기도 외에는 이런 문제 해결되지 않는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 아침 우리 모두는 저는 저대로 여러분 여러분대로 개인의 어떤 기도 제목이 있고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또 나라도 문제가 있고 우리 교회도 기도 제목이 있고 다 나름대로 있는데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라는 예수님 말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 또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 나라를 위한 기도 정말 믿음으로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기도 응답을 받는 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